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빠르게 저렴한 토지 매물 하나, 정말 그 여러분 농지나 뭐 임야 이런 것만 보시다가 오늘은 이제 바로 집을 지으시면 되는 그런 지목이 상태인, 지목이 대인 대지로 돼 있는 오늘 토지, 저렴한 토지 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정읍 영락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자연취락지구 마을 아니에요. 그러니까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 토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를 따라오시면 요 정도 지금 폭이 있죠. 여기까지가 이제 진입로가 돼서 안쪽에 총 오백육십오 제곱미터, 그러니까 평수로 백칠십일 평에 오늘 대지로 돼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총 금액이 일억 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일억 이천이 채 안 되는 일억 천팔백만 원에 어, 급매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시고 직접 어, 검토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땅 모양은 지도로 보여드릴 거고 드론 영상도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보시면 저기 지금 밭을 갈아 놓은 것처럼 보이시죠? 저게 이게 농지가 아닙니다. 대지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농사를 그냥 이렇게 짓고는 계시는 상황 같아요. 그러니까 동네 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땅 평수가 백칠십일 평이니까 작은 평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쪽에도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지금 앞쪽에 보면은 모든 기반시설이 다 지나가요. 그러니까 뭐 오수관, 전기, 상수도 완벽한 자연취락지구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감안하시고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금액이 저렴하게 나왔느냐? 그거는 딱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현재는 이게 지금 삼 미터가 조금 안 되게 자루형으로 돼 있어서 지금 열다섯 평까지는 그냥 편하게 바로 신고던 허가를 내서 쓰실 수는 있고요. 향후에 이제 좀 지나서 상황을 봐가면서 백칠십일 평을 좀 다 활용하시는 방안도 그때 가서 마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이게 건폐율 용적률을 지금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평당 가격이 이게 지금 칠십만 원 밑으로 나오거든요.
바다뷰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앞쪽에 보통은 뭐 자연취락지구 안쪽은 평당 백오십 이상 다 되는 상황이라 거의 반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큰 집은 필요 없다, 한 열다섯 평 정도만 지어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농사 지으실 땅과 그 다음에 집을 지으실 충분한 그런 대지 면적을 갖고 있다고 보시고 그렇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액도 싸면서 모든 게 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은 사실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감안을 하시고 검토를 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김 소장한테 문의 주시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토지, 요즘 같은 시기에 구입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한번 검토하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